콩쥐 팥쥐. 콩쥐의 어머니는 일찍 돌아가시고 계모가 팥쥐와 함께 들어오게 돼요. 계모는 항상 콩쥐에게만 일을 시키고 팥쥐에겐 놀게 했어요. 하지만 콩쥐의 아빠가 볼 땐 콩쥐에게 정말 잘해줬어요. 콩쥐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게 되고 계모의 갈굼은 훨씬 심해졌어요. 콩쥐가 가지고 있는 예쁜 옷과 신발을 팥쥐에게 주기도 했죠. 그러던 어느 날 원님의 생일잔치가 있었어요. 계모와 팥쥐는 예쁘게 차려입고 원님의 생일잔치에 갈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콩쥐는 계모에게 자기도 가면 안 되냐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계모는 독에 물을 채워놓고 좁쌀을 고르고 배를 다 짜면 와도 좋다고 했어요. 콩쥐는 알았다고 하고 일을 시작했어요. 콩쥐는 먼저 독에 물을 채웠어요. 하지만 콩쥐가 채워야 하는 독은 밑 빠진 독이었어요. 그래서 물이 줄줄 흘렀죠. 그때 두꺼비가 나타나서 독을 자신의 몸으로 채웠어요. 콩쥐는 그제서야 독에 물을 채울 수 있었어요. 두 번째로 콩쥐가 한 일은 좁쌀 고르는 일이었어요. 이 일은 참새가 도와주었죠. 마지막으로 해야 할 일은 배를 짜는 일이었는데 이 일은 선녀님이 내려와 대신 짜주었어요. 그리고 선녀님이 콩쥐에게 예쁜 옷과 꽃신을 주었죠. 콩쥐는 그렇게 생일잔치에 갈 수 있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콩쥐가 시냇가에 다다랐을 때 그만 꽃신 한 짝을 빠뜨리고 말았어요. 그때 원님이 행차하시다가 콩쥐가 시냇가에 빠뜨린 예쁜 꽃신을 보고 하인에게 그 꽃신을 주인에게 돌려주라고 했습니다. 콩쥐는 용기를 내어 그 꽃신의 주인이 자기라고 했습니다. 원님은 콩쥐를 보고 반하게 돼요. 그리고 콩쥐와 결혼하고 행복하게 살았죠. 팥쥐와 계모는 콩쥐가 나간 후 정말 가난해졌어요. 그래서 콩쥐한테 잘할 걸 항상 후회하면서 살았답니다. 끝.
레 미제라블. 가난이 만든 죄인, 용서가 만든 성인. 어느 따뜻한 오후 어떤 젊은이가 빵집에서 빵을 훔쳤다. 그 젊은이는 그로 인해 징역 5년형에 처해졌다. 그 후에 빵 한 조각을 훔친 게 원인이 되어 19년을 감옥에서 보냈다. 그리고 그 이름, 젊은이의 이름은 장발장이었다. 감옥에서 나온 장발장은 마들렌으로 이름을 바꾸고 새 사람이 된다. 그러나 자베르 형사는 끊임없이 장발장을 의심한다. 새 사람이 된 장발장은 미리엘 주교 덕분에 그렇게 된 것이다. 다른 사람들은 그가 범죄자라고 피했지만 미리엘 주교만이 따뜻하게 대해 장발장의 세상에 대한 증오, 화를 녹여버렸다.
장발장은 자신의 죄를 뒤집어쓴 죄수를 구하려다가 다시 감옥에 갇히나 탈출한다. 감옥에서 탈출한 장발장은 팡틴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테나르디에 영안에서 코제트를 데려와 함께 산다. 세월이 흘러 마리위스와 코제트는 서로 사랑하게 된다. 마리위스는 코제트가 완전히 사랑을 열 때까지 기다린다. 하지만 도망자 장발장의 처지 때문에 둘은 사랑을 이루지 못한다. 우여곡절 끝에 마리위스와 코제트는 결혼에 성공한다. 그리고 장발장은 코제트와 마리위스가 보는 앞에서 편안히 눈을 감는다. 세상을 움직이는 큰 힘은 총칼도 아니요, 붓을 쥔 언론의 힘도 아닙니다. 가장 큰 힘은 이름 없이 왔다간 인류의 사랑입니다.
팥쥐. 옛날에 마음씨 착하고 예쁜 콩쥐가 있었다. 콩쥐는 엄마가 돌아가시자 새엄마를 맡게 되었는데 동생 팥쥐도 데려왔다. 새엄마는 팥쥐에게 매우 귀여워했는데 콩쥐한테는 힘든 일만 시켰다.
새엄마는 밭을 갈으라고 콩쥐 팥쥐에게 호미를 주는데 이 나무 호미로 돌밭을 갈아. 네. 자, 팥쥐는 쇠호미로 모래밭을 갈아라. 네. 팥쥐는 금세 밭을 갈았지만 돌밭에서 일하던 콩쥐는 호미를 부러뜨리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소가 밭을 갈아준다고 했다. 어느 날 새엄마는 팥쥐와 마을 잔치에 놀러가며 콩쥐에게 말했다. 항아리에 물 채우고 벼 짜고 벼 찌고 배도 다 짜놓고 잔치에 오너라. 콩쥐는 항아리에 물 넣으려고 할 때 물이 새서 힘들었지만 두꺼비가 와서 도와주었다. 벼를 찌으려고 할 때 참새가 도와주고 배를 짜려고 할 때 하늘에서 선녀가 내려와 도와주고 옷이랑 꽃신을 주며 잔치에 다녀오라고 했다. 그런데 콩쥐는 잔치를 가다가 꽃신이 강에 빠져 있었다. 지나가는 원님이 강물에 떠있는 꽃신을 보고 말했다. 저 꽃신의 주인은 나의 아내가 될 거야. 모든 여인들과 팥쥐까지 꽃신을 신어보았지만 아무도 맞지 않았다. 그때 콩쥐가 수줍게 나와 신어보았더니 꼭 맞았다. 그래서 원님과 결혼을 했다. 둘은 오래오래 행복했다. 끝.